안녕하십니까. 경동대학교 총장 전성용입니다. 먼저 취업사관학교 경동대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지금까지 헌신적으로 뒷받침해 주신 존경하는 학부모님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친애하는 신입생 여러분, 오늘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과거의 인류와는 다른 삶을 살도록 요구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위력을 발휘하는 미래 사회에서 직업 세계의 변화는 우리가 예측하는 그 이상이 될 것이며, 많은 직업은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되어 하나의 직업만으로 평생을 보내는 시대는 이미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학생들은 지식과 기능, 바른 가치와 태도를 함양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배운 지식을 활용하여 혁신과 창조를 통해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하셔야만 합니다. 이러한 능력을 가진 자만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며 리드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경동대학교는 재학생들이 독창적 문제 해결력과 상상력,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설립자이신 우당 전재욱 박사님께서는 교육 보국의 일념으로 경동대학교를 설립하셨으며 충, 효, 인, 경과 자강불식의 경동 정신을 주창하셨습니다. 다만 이는 실무 능력을 갖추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디지털 전환의 미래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체계를 갖추었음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 경동대학교는 대학생이 지녀야 할 핵심 역량과 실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전공과 교육 과정 전반을 체계화하였습니다. 대학교육 혁신원을 중심으로 학습 역량과 진로 역량 강화를 위한 다각적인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고, 신입생으로부터 사 학년에 이르기까지 학생 지원은 수년간에 걸쳐 기획한 차세대 종합정보 시스템에 따라 이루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결과 우리 경동대학교는 명실상부 이 년 연속으로 전국 취업률 일 위를 차지하였으며 한국대학평가원으로부터 대학기관평가 인증, 인증 획득 대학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경동대학교는 혁신과 개혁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아가고 대학의 영속성 보장과 경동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대학을 만들기 위하여 현재의 결과에 만족하지 않고 세계에서 주목하는 취업사관학교로서 특성화된 대학을 만들어 나아갈 것입니다.
입학이 곧 취업인 취업사관학교로서 명예를 이어가면서 국내는 물론이고 전 세계에서 환영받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 경동대학교의 전통 계승인 것입니다. 친애하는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은 경동대학교에서 바른 인성을 배양하고 전문인으로 직무 역량을 쌓아가며 배운 바를 실천하는 창의, 융합형 인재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존의 지식에 만족하지 말고 끊임없이 묻고 배우고 나누고 협업하며 새롭게 다가올 미래 사회에 당당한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스스로의 그리고 팀원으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해야 할 가치에 대해서도 항상 자각하고 있으셔야만 합니다. 우리 사회의 소중한 유산들을 잘 보존하고 발전시켜 나가며 국가와 사회, 인류 발전에 공헌할 사명인 Man of Mission이라는 자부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하며 신입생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